샬로아 샤원 여러분, 샤이닝입니다. 자, 드디어 6월3일 목요일 업데이트 안내 공지가 올라왔습니다. 어떤 내용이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우선 점검 시간입니다. 점검 시간은 6월3일 목요일 오후 2시부터 저녁 8시까지로 되어 있습니다. 업데이트 첫 번째 내용입니다. 신규 영웅 장비 추가. 신규 영웅인 해변의 과학자 소희가 추가되고 한국어 보이스가 함께 추가됩니다. 성우분은 장미 성우님께서 수고를 해주셨습니다. 자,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이번에 무속성 전사 캐릭터로 삼성 소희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면 두 번째죠. 소희 같은 경우에도 2성 캐릭터로도 이미 광속성 출시가 되어 있는데 삼성으로는 무속성으로 함께 추가가 되었습니다. 공교롭게도 아에바 같은 경우에도 원래 2성은 광속이었고 삼성은 무속인 것처럼 소희도 같은 절차를 밟게 되네요. 자, 전체 일러스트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소희가 이렇게 인바디가 <laughs> 이렇게 착한 캐릭인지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과연 어떤 캐릭으로 나올지 장비 설명에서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스킬 및 장비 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착용 가능 장비는 양손검의 액세서리로 되어 있고요. 일반 공격, Ripping Rush, 서핑 기술로 적에게 피해를 줍니다. 원거리 딜러나 가장 멀리 있는 몬스터를 우선적으로 공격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근딜러 중에서 베스랑 비슷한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연계기, 웨이브 스플래시, 부상의 airborne으로 되어 있고요. 파도를 일으켜 경로상의 적들에게 초단 공격력의 400%만큼 원거리 피해를 주고 적중되는 적의 숫자에 따라 아군 전원의 체력을 10에서 최대 30%까지 회복시킨다고 합니다. 일단 퍼센트 데미지는 굉장히 준수한 편이고, 중요한 거는 피해 자체가 연계기는 원거리 피해로 들어갑니다. 이 부분도 역시 베스랑 굉장히 많이 유사하죠. 자, 그리고 적들의 숫자에 따라서 한 명일 경우에 10%, 최대 3명까지 중첩이 되는 것 같고요. 30%까지 회복을 시킨다고 합니다. 특수능력 화이트 로브, 이른 체력 비례를 받는 피해량이 최대 50%까지 감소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여러분들 이제 전사 캐릭이긴 하지만은 생각보다 생존율이 우수하고 몸빵이 좀 되는 그런 캐릭터로 컨셉을 잡은 것 같습니다. 전용 장비 네레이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무속성 공격력의 치명타 확률 3%고요. 방어력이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무기 충전 속도는 최대 22%, 방어력은 20%, 체력은 16%, 보조 옵션에는 기술 피해량이 12% 붙어 있습니다. 해변의 과학자 소희 전용 옵션으로는 Ripping Rush 적중 시 3초에 한 번 마기톤 에너지를 발사해 초단 공격력의 75%만큼 추가 피해를 주고요. 최대 3명의 적을 공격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단 다수의 캐릭터를 상대하기에 적합한 캐릭터로 나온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밑에 컬렉션 옵션을 잠시 보여드리고 말씀드릴게요. 자, 보시게 되면은 미녀는 괴로워라고 되어 있고 네레이드 컬렉션 옵션인데 방어력 1% 증가로 되어 있습니다. 컬렉션 옵션에서도 확인해 보신 바로 일단 방어력 퍼센테이지가 증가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말인 즉슨 전사 캐릭터지만은 방어력을 중요시하는 캐릭터로 나와 보이고요. 아군들의 생존율도 어느 정도 책임지는 캐릭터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무속성 삼성 영웅 중 파티 시너지가 나오지 않은 것이 기술 피해량, 그리고 치명타 확률, 많은 사람들이 현재 기대를 하고 있는 방어력 퍼센트, 요렇게 세 개가 현재 지금 나와 있지 않은 상태인데, 컬렉션 옵션이라든지 아니면 전사지만은 특수 능력이나 연계기 옵션을 보았을 때 방어력 증가 퍼센테이지로 나올 가능성도 상당히 높아 보이는 캐릭터로 보입니다. 출시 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카마존랜드입니다. 카마존랜드가 새 시즌이 시작이 됩니다. 서부극 테마 시즌으로 아티팩트와 특수 이벤트가 구성된다 하고요. 신규 보스도 2종이나 추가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특정 특수 이벤트가 등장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는데, 자, 모든 특수 이벤트가 동일한 확률로 등장하던 기존과 달리 도전 진행 상황에 따라서 특정 특수 이벤트 등장 확률이 증가한다고 합니다. 자, 예시로 들면은 은화 300개 이상 보유 시 특가 판매 등장 확률도 증가한다고 하고요. 연계 이벤트 진행 중일 시에는 연계 이벤트 등장 확률이 증가한다고 조건이 변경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새롭게 신규 아티팩트 8종이 추가됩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총 6개의 상급과 2개의 특급으로 새롭게 출시가 됩니다. 추적자의 안경 같은 경우에는 전투 시작 시 적 하나의 방어력을 마이너스 30%, 지속시간이 20초로 되어 있는데 이게 총 3개로 나온 걸 봐서는 3명까지 적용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무법자의 복면 같은 경우에도 방어력 감소 상태의 적을 공격할 경우 초단 공격력이 1%만큼 피해가 적용되면서 1초에 한 번씩 발동되는 옵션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중화기 캐리어, 파티 공격력 80%에 치명타확률 20% 증가합니다. 긍지높은 전투바지, 방어력 30%에 피해 감소 800입니다. 피스메이커, 보스 몬스터에게 기하는 피해량 50% 증가, 엘리트 몬스터에게 가하는 피해량 50% 증가, 치명타 배율 50% 이렇게 나와 있고요. 보안관 배지 상급은 치명타 확률 40% 증가에 아가사 상점에서 아티팩트 30% 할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롭게 생긴 특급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굉장히 좋습니다. 빗발치는 정의 특급 옵션이고요. 보스 몬스터에게 가하는 피해량이 150% 증가, 엘리트 몬스터에게 가하는 피해량이 150% 증가, 치명타 배율은 100%입니다. 그리고 처형인의 소리재갈은 전투 시작 시 20초 동안 모든 적의 방어력 마이너스 30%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서부극을 배경으로 한 새로운 카마존 시즌이라고 되어 있는데 기존의 아티팩트들에 비해서 상당히 좋은 옵션들로 나온 만큼 자체적인 카마존랜드의 난이도 하향도 기대해볼 만합니다. 초보자분들과 아직 spec up이 진행되지 않은 분들한테는 희소식의 아티팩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전 시즌에 판매가 되었던 아티팩트들은 이번에 9종이 제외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아티팩트 2종과 그리고 저주 1종, 복가, 그리고 1종이 제외된다고 하니까 해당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협동전 맵도 이번에 새롭게 변경이 되고요. 개선사항 및 오류 수정 내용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궤도 엘리베이터에서 이번에 기록실 스테이지를 간편하게 이동할 수 있는 UI 기능이 표시가 된다고 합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우측 하단에 기록실이라는 아이콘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자, 이렇게 기록실 목록을 확인할 수 있도록 나와 있습니다. 또한 강화와 스탯의 장비 화면에서 원하는 장비만을 볼 수 있도록 장비 필터링 기능까지도 이번에 함께 추가가 됩니다. 자, 그리고 밑에 보시게 되면은 티니아의 일반 공격이 벽에 부딪힌 경우 범위 타격 판정이 없던 현상이 개선된다고 하고요. 최고의 범죄자가 되가 퀘스트 클리어 보상을 받지 못하는 문제가 수정된다고 합니다. 마왕 리리스 영문 보이스의 전투 승리에서 다른 보이스가 재생되던 점이 수정된다고 합니다. 일부 일본어 보이스의 성우 이름 표기가 잘못되었던 점도 이번에 수정이 되고요. 소탕과 반복 전투를 최대 50회까지 지정할 수 있도록 수정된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신규 상품이 이번에도 어김없이 추가가 됩니다. 유니크 성장 패키지 해변의 과학자 소희가 추가가 되고요. 자, 그리고 신규 패키지입니다. 기간은 일단 업데이트 이후부터 6월 17일 오전 8시까지고요. 패키지 내용은 웨폰 마스터 패키지, 유료젬과 옵션 변경 스톤, 옵션 고정 스톤으로 나와 있습니다. 기간 한정 소환 패키지는 유료젬과 소환 컨트롤러가 지급이 되고요. 스페셜 영웅 성장 패키지는 골드, 경험치, 전설 각성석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신규 이벤트 픽업 소환 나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이벤트 페이지에서 자세하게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로드맵 이벤트 해변의 축제가 이번에도 어김없이 추가가 됩니다. 자, 세 번째 거대 뽑기 머신 이벤트입니다. 이것도 이벤트 페이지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네 번째 길드레이드 출동 해상구조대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길드레이드 해상구조대 같은 경우에는 6월 5일 토요일 진행 예정으로 세부 안내는 금주 금요일에 공지를 통해 안내해 드린다고 하네요. 자, 다섯 번째 코스튬 로테이션 변경입니다. 자, 이번에 새롭게 추가되는 슈퍼 코스튬은 바로 천사 선생님 가브리엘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은 천사 선생님 가브리엘로 되어 있는데, 아, 전체 일러스트가 완전 제 취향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여러분들 굿즈 제작 공방 존버 영상을 올렸는데, 아, 이걸 보고 지금 존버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지금 엄청나게 갈등이 생기고 있습니다. 완전 제 취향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뽑기에 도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영웅 코스튬 로테이션 변경도 이번에 진행이 됩니다. 이전 예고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듯이 이번에 공모전에 당첨된 국가별로의 코스튬들이 새롭게 등장을 합니다. 보시게 되면 매지컬 스트로베리 가브리엘, 벚꽃 혼불 나리, 천상의 여왕 비앙카, 다크메이지 미래공주, 황혼의 황제 가람이 이렇게 5개가 영웅 코스튬으로 등장을 합니다. 아, 일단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 훨씬 더 이쁘게 나왔기 때문에 심지어 가격도 엄청 착하죠. 아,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빨리 업데이트가 돼서 저거 다 구매해가지고 리뷰를 한번 빨리 진행했으면 바람이네요. 자, 그리고 기존에 판매되었던 로테이션 코스튬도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장비 코스튬 로테이션도 변경이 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블럭 장난감 알파카 같은 경우에도 공모전에 선정된 작품이니만큼 굉장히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밑에 보시게 되면 이번 업데이트에는 기존 코스튬 공모전 참여 작품 6종, 영웅 코스튬 5종과 장비 코스튬 1종으로 구현이 된다고 합니다. 코스튬 공모전 구현 작품 같은 경우에는 공식 카페 홈페이지라든지 아니면 예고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현 작품 6종은 각 300젬으로 판매되며 기존 코스튬들과 동일하게 로테이션으로 판매된다고 합니다. 코스튬 공모전 참여 및 성원에 대해 감사의 마음을 담아 모든 기사님들께 1800젬을 업데이트 시점에 지급해 드립니다. 브라보. 한마디로 여러분들 코스튬 공모전 작품은 공짜로 구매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1800젬은 업데이트 시점에서 계정당 1회 지급되며 6월 13일 일요일까지 접속 시 우편으로 지급된다고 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픽업 소환 이벤트 나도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6월 17일 오전 8시까지고요. 자, 이번 픽업 영웅은 해변의 과학자 소희를 시작으로 미래기사, 여우신선 나리, 아이돌 기사단장 에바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픽업 장비도 네레이드, 코즈믹 디스트로이어, 신선호, 엔젤 보이스가 함께 추가가 되고요. 이 중에서 혹시 뭐 무덱을 준비하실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없는 캐릭터를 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돌려라 거대 뽑기 머신 이벤트 역시나 6월 17일까지고요. 일단 거대 뽑기 머신이 재화 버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스태미나부터 해서 경험치와 골드, 강화용 망치로 내용이 나와 있다고 합니다. 이벤트 기간은 점검 이후 6월 17일 목요일 오전 8시까지인데 이벤트 데일리 미션은 6월 4일 금요일 00시부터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후 다른 이벤트 미션들은 6월 3일 목요일 업데이트 이후에 시작된다고 하고요. 보상 획득 기간은 6월 24일까지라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보상 목록이 이전에 있던 거대 뽑기 머신 이벤트 보상 목록과는 많이 다릅니다. 자, 상품 목록은 이와 같이 나오게 됩니다. 일단 경험치와 골드와 강화용 망치로 나뉘게 되고요. 자, 빈캐슐로 교환하는 교환 목록 같은 경우에도 이와 같은 내용으로 이루어진 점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아무래도 로드맵 이벤트와 같이 나오는 이만큼 보상 관련해서는 많이 변경된 것으로 확인됩니다. 그리고 기존에 캐릭터를 육성하는 재화 부분에 관해서도 부족한 부분이 있다라고 하니까 이와 같이 이벤트가 출시된 것으로 확인이 되네요. 자, 여기까지 업데이트 관련된 내용 브리핑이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이번에는 신규 캐릭터를 좀 건너고 쉬는 구간도 좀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었는데 역시나 이제 로드맵 이벤트라든지 거대 뽑기 머신 이벤트를 보아하니 나올 것을 어느 정도 예상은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너무 이제 자주 출시가 되면은 육성하는 부분에 있어서도 굉장히 지치는 부분도 사실이거든요. 월드 12 시즌이 끝난 만큼 한숨 돌리는 업데이트가 되어도 괜찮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게 됩니다. 그리고 재화 부분이라든지 개선사항에 관련된 부분은 어느 정도 유저분들께서 만족하는 이벤트로 보상을 진행하는 것 같아서 한편으로는 가디언 테일즈가 꾸준히 유저를 생각하는 부분도 느껴지게 되는 업데이트 내용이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6월3일 목요일 업데이트 안내 공지 브리핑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